우린 어쩌면 삼 차 세계대전으로 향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역사는 수많은 교훈을 남겼습니다. 그 시그널에 주목해야 합니다. 과거 사건들만으로 미래를 예측하는 일은 위험합니다. 편견만 강화할 뿐이죠. 그 대신 저는 패턴을 보겠습니다. 제일 차, 이 차 세계대전과 오늘날, 이 둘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기술은 사회를 불안하게 만들고 경제는 상대적 힘겨루기가 되며 정치는 극단으로 치닫습니다. 하지만 결정적 차이는 동맹입니다. 과거 추축국이었던 나치 독일과 이탈리아 왕국 그리고 일본 제국은 상호 적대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새로운 축, 중국과 러시아, 북한과 이란, 저는 이들을 독재연합이라 부릅니다. 그들은 무기, 또 자원과 기술을 공유하며 과거 어느 때보다 강력히 단결 중입니다. 반면 반대편 동맹은 어떻습니까? 서서히 분열되고 상호 의심하고 있습니다. 역사는 지역 분쟁이 동맹을 통해 세계 대전으로 확산됨을 보여줍니다. 우린 이미 두 개의 지역 전쟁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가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미래에 대한 경고가 아닙니다. 어쩌면 삼 차 세계대전의 길고 긴 프롤로그는 이미 시작되었을지 모릅니다. 역사는 반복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종종 소름 끼치는 운율을 가집니다. 역사적 운율이 단결한 소수가 분열된 다수를 지배한다는 것을 또 한 번 반복한다면 우린 지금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 콘텐츠는 궁극의 웰니스를 연구하는 기업 그린쉘프와 함께합니다.